지난해 정규 시즌 우승과 한국 시리즈 우승에 더불어 김도영이라는 슈퍼스타를 배출한 프로야구 기아 타이거즈가 결국 이렇게 무너졌습니다. 정말 화가 나는 건 작년과는 너무나도 다른 행보의 우승이라는 단에 여전히 젖어있는 모습이 눈에 보이고 부진에 허덕이고 있는, 믿고 있는 선수들을 끼고 도는 이범호 감독의 모습이 한심하게 그지없는 모습입니다. 기아는 삼성 라이온즈를 만나 2연패를 기록했습니다. 주중 3연전에서 첫날은 우천으로 경기가 취소됐고 이튿날에는 2대7 패배, 지난 24일에는 5대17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으로 2연패를 장식했는데요. 특히 이날 6회에는 최현진의 치명적인 수비 실책으로 인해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계기를 마련하면서 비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6회 초에는 위즈덤의 솔로 홈런을 시작으로 타선에서 힘을 낼 것을 예고했지만 6회 말 수비가 시작되면서 무려 8실점을 하며 무너졌습니다. 전날 경기부터 삼성 타선은 얄미울 만큼 공을 쳐내는 모습이 보였고 이날 경기에서도 모든 팀에서 탐낼만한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삼성 타선의 김지찬과 김성윤은 기아 투수진을 꿰뚫어보는 듯한 타격에 상대팀에서는 정말 얄미울 정도였습니다. 이날도 6회 말 1-4-1, 1루 위기에 김지찬이 타석에 들어서며 중견수 방면에 평범한 안타를 만들어내는 듯했는데요. 하지만 중견수 최현진이 포구하지 못하면서 공은 하염없이 흘러갔고 누상의 주자와 김지찬까지 모두 홈을 밟으며 순식간에 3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사실상 김지찬의 홈런과도 같은 결과였고 그렇게 기아는 무너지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지난 LG 트윈스와의 경기에서도 최원준은 수비에서 치명적인 실책을 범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았고 이범호 감독 역시 머리를 식히라며 다음 경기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했는데요. 점차 나아지는 듯한 모습이었지만 여과 없이 실책이 나오면서 수비 불안은 이어지고 있고 이순철 해설위원 역시 이제는 작심한 듯한 발언을 해 충격을 더했습니다. 사실 이순철 위원은 올 시즌이 시작되기 전 2025 시즌을 예상하며 기아 타이거즈에 대해 기아 팬분들은 2025년 시즌은 안방에 그냥 가만히 누우셔서 발가락 튕기시면서 경기를 관람하셔도 된다며 그만큼 기아를 범접할 팀이 올 시즌에는 없다고 친정에 대한 과한 예측을 드러낸 바 있는데요. 하지만 삼성과의 경기에서 이순 위원은 3대 16으로 뒤지고 있던 8회 말 위즈덤의 부모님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자 위즈덤 부모님이 이런 경기가 재미없을 것 같다 라는 말을 시작으로 참 기아가 어느 하나 되는 것이 없다. 수비는 수비대로 망가지고 라며 탄식을 쏟아냈습니다.
또 작년의 전력이 이렇게까지 무너진다는 것이 말이 안 된다. 타선이 이렇게 자꾸 끊기면 감독이 전략 강구를 잘해야 한다. 팀이 잘 되고 있을 때는 관계없지만 안 될 때는 감독의 역량이 중요하다라며 뼈있는 말을 했는데요. 이순 위원의 이 한마디가 단순 혹평으로 느껴지지 않는 것은 기아 구단의 애정이 가득한 이순철 위원이기에 더욱 뼈있는 말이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순 위원의 말처럼 지난해와 같은 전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팀 타율 2할 4푼으로 여전히 9위에 머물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겨울에 무슨 훈련을 어떻게 했는지 궁금할 지경이며 이범호 감독의 역량이 역시나 부족했음이 여과 없이 드러나고 있는 듯한데요. 물론 올 시즌 개막과 동시에 김도영이 부상으로 이탈했지만 선수 한 명이 빠진다고 해서 팀이 이렇게까지 무너질 수 없다는 증론이고, 이러한 참패의 결과는 결국에는 감독의 역량과 선수들의 훈련 부족이 아니었을까 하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아의 민낯은 역시나 실책이었는데요. 지난 스프링 캠프와 더불어 2차 캠프까지 지난해 상위권에서 시즌을 마친 팀들은 수비 훈련에 매진했다고 알려졌고, 특히나 삼성의 경우 스프링 캠프 등에서 강도 높은 수비 훈련을 했던 것이 알려졌기에 이범호 감독의 자율 훈련이 더욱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24시즌 기아는 146개의 실책으로 실책 1위를 기록했기에 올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지옥 수비 훈련을 해도 모자랄 판이었지만 그렇지 못한 모양새로 올 시즌에도 벌써 19개의 실책을 기록 중에 있고 팀 타율은 이하이며 평균 자책점은 5.06의 승률마저 5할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성과의 경기가 끝난 뒤 기아 팬들은 폭발했고 기아 타이거즈 공식 SNS에는 역대급 비난 댓글이 폭주하고 있는데요. 이범모 씨, 팀 좀 그만 망치세요. 그리고 자리 보전되어 있는 주전 여러분들, 진짜 정신 차려요. 언제까지 우승팀이야? 훈련도 제대로 안 해놓고 뭘 열심히 준비했다는 거야? 개판 쳐도 주전 받고 써주니까 신났나? 진짜 작년에 우승했던 팀이 올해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는 팬들 마음이 어떨지 감독님은 알고 계신가요? 선수 구성은 거의 그대로인데 시즌 시작 전 작년 코치들을 2군으로 내리고 본인과 가까운 코치들을 올린 게 지금 이 상황과 무관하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건 너무 순진한 판단입니다. 감독, 내가 원하는 거 다 해줬잖아. 임기영, 서건창 FA 잡아줬잖아. 장현식 빈자리 조상우 트레이드로 대체해줬잖아.
박기남 2군 코치로 말소, 무면허 음주운전 도주 김민우 1군 코치 선임, 윤예진 1군 선임, 술친구 김주찬 1군 코치 선임할 수 있게 정권 쥐어줬잖아. 외야는 진짜 단체로 삭발을 하든 뭘 하든 좀 해라. 수비 범위는 하나같이 신생아야. 왜 단체로 자꾸 공을 뒤로 흘리냐? 수비 연습할 때 잡는 법 말고 흘리는 법 배우냐? 최원준, 그 연차에 그 연봉의 멘탈 이슈로 어제 라인업 제외됐었음. 오늘 적어도 1인분은 해야지. 등의 원색적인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예비 FA 최원준의 경우 시즌 초반임에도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치명적인 실책이 두 번째이기에 비난이 더욱 큰 것도 사실입니다. FA 로이드를 기대했지만 시즌이 시작되면서 FA 로이드는 커녕 심리적 압박이 더 심한 모습인데요. 올 시즌이 끝나면 FA 자격을 얻는 최원준이기에 미치 하락이 더해져야 하는 부분에 대한 심리적 압박이 큰 것으로 보이지만 이 역시 선수가 이겨내야 할 부분입니다. 올 시즌 활약이 생애 첫 FA를 대박으로 만들 수도 쪽박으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스토브리그에서도 최원준의 FA를 기대하는 야구 팬들이 많았고 80억은 좋게 예상하는 이들이 많았기에 아직은 아쉬운 모습인데요. FA 시장에서 대박과 쪽박은 금액 차이가 엄청나기에 남은 시즌 멘탈 확 부여잡고 미친 활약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